자식이 내 뜻대로 안된다면 법륜스님 말씀. 법륜스님의 말씀입니다. 자식은 부모의 마음대로 되는 존재가 아니다. 우리는 자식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. 그러나 솔직한 마음속에는 내 자식이 잘 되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. 부모 입장의 기준이 먼저 자리합니다. 그러다 잘 되면 내 덕분이라 하고 뜻대로 되지 않으면 왜 말을 안 듣느냐며 섭섭해집니다. 하지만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. 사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지만 실제로 마음을 내려놓는 것은 어렵습니다. 자식이 각자의 인연과 업을 따라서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두십시오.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은 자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집착을 내려놓는 일입니다. 왜 내 말대로 안 하느냐는 생각을 내려놓을 때 갈등은 줄고 관계는 부드러워집니다. 사랑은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필요로 할 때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. 자식을 내 뜻대로 만들겠다는 마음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입니다. 내 집착이 사라질 때 비로소 자식과 내가 편안해집니다. 바꾸려 들지 말고 내려놓으십시오. 하루 1분으로 마음의 평안을 찾아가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부처님 말씀을 널리 전하는 공덕이 됩니다.